네, 지금 차선을 내주고 있습니다.
자, 일어서셔서 빨리 안전 잘 좀 들어요. 빨리 좀.
저희가 지금 너무 빠락빠락 붙어 있어서
일어서. 자, 좌로 좌로 좌로. 대단한 일이 벌어졌어요. 야, 우리 경찰들 우리 도와주러 이렇게 달려오시고 계십니다. 너무너무 기적이 일어났어요. 오늘 한 번에 끝내버립니다. 야,
자, 오늘 경찰도 함께 행진을 해야 됩니다. <laughs> 그러니까 경찰 지시에 잘 따르시고, 경찰 여기 오늘은 애국 경찰 1000명만 뽑아왔으니까 경찰에게 시비 걸거나 욕설하는 이런 일은 없도록 하시기 바랍니다. 자, 이제 자리 정리돼서 좀 앉아보세요. 이제. 자, 좀 앉아보세요.
엄청납니다. 엄청나요.
고교연합이나 정문연 그리고 큰 깃발을 드신 분들은 동화면세점 앞에 좀 줄지어서 서주시기 바랍니다. 행진의 편의상 지금부터 정리가 안 되니 나중에 오합지졸이 됩니다. 자, 우리 마이크 드시고 고교연합, 정문연 그리고 큰 깃발 든 행진하신 분들은 전부 동화면세점 앞쪽으로 집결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.
이쪽으로 못 가요. 저쪽으로 나가셔요.
지금 강원도 춘천에서 지금 300명이 또 여기 쭉 줄 서서 오고 계십니다.
여기로 못 나가셔요. 좀 안내 좀 해주세요.
자, 빨리.